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 금일, 아, 또 이 G 팔십인데, 이제 신형 G 팔십은 아니고 그 전세대 G 팔십인데요. 이 차량이 지금 금액도 좋고, 예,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달 최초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키로수가 이게 지금 팔만 미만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을 유월달, 예, 그 날짜에 맞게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구입을 하셨다 그럼 바로 그냥, 예, 현대 정비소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 고장이 없지만 그래도 신차 보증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 정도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좀 좋은 것 같고, 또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지금 색상도 다크 그레이 색깔로 관리하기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메리트가 있는데, 어차피 지금 옆에 뭐 금액이나 뭐 키로수, 연식 다 나오지만 지금 판매 금액이 이 차량이 이천오백사십만 원이에요. 뭐 프리미엄 럭셔리라든지 뭐 프레스티지처럼 뭐 많은 옵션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있는 건 또 다 있다. 그러니까 뭐 어뷰, 어뷰? 뭐 이런 거는 좀 없죠. 그래도 차량 자체가 또 대형차이기 때문에 옵션도 뭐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른 차량과 비교했을 때 조금 빠지는 차량이지 뭐 다른 거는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또 완전 무사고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면부 한번 보게 되면 전면부는 이렇게 이제 그릴, 이 사실 이 G 팔십이 이 제네시스를 있게 한 차량이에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디에이치에서 이제 명칭이 변경되면서 G 팔십으로 바뀌었는데 사실 그때부터 인기가도를 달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앞에 그릴 부분이라든지 이 차량의 비율이 굉장히 좋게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되게 깨끗해요, 차량 자체가. 그러니까 상품화 작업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위에 보닛 상태도 정말로 지금 뭐 광택이 어제 끝났기 때문에 광빨도 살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앞쪽에 휠 상태 한번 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요런 데는 전부 다 깨끗한데 이 사이드 쪽에 주차하실 때 이제 뭐 긁으셨는지 이렇게 살짝 요런 부분들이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봐주시고요. 앞에 사이드 미러나 사이드 리피터 부분, 그리고 썬팅 상태, 그리고 앞도어나 뒷도어 부분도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차량 상태가 되게 좀 깨끗하다라고 제가 꼭 설명을 올리고 싶고요. 뒤에 보시면 휠 상태는 양호해요. 하지만 저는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쪽 끝에 여기, 예, 이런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뒷타이어 상태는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G 팔십이요, 진짜로 이 정도 주행거리에 이천오백사십만 원이면요, 저는 정말로 할 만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액적으로 굉장히 좋다. 근데 뭐 금액만 좋은 게 아니라 사실 신차 보증도 기간은 얼마 남아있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고 남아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금 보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리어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굉장히 다 좋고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이제 이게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옵션은 빠져 있고요. 예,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공간도 대형차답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딱 이렇게 봤을 때 일단은 뭐 G 팔십은 사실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마 만족하실 것 같고요. 뒷바퀴 휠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은 뭐 사이드 쪽에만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항상 영상 속으로 제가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드리니까 그런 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도어 트림하고 시트 상태 보여드릴 건데요. 짱짱합니다. 예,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예, 나쁘지 않아요. 주행거리도 뭐 칠만 칠천, 칠만 육천, 예, 이 정도 탔기 때문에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대형차이기 때문에 또 관리를 하면서 타는 그런 차량이니까 아무래도 또 완전 뭐 요새 뭐 그랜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가격으로 사실 수 있는 그런 성능 좋은 G 팔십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앞바퀴 부분 여기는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으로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내 차 마련 녀석들 채널에서 올라오는 차량들 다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금액도 뭐 비교하실 수 있는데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뭐 제가 절대 금액적으로도 저희는 비싸게 팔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차량이 백사십 대이기 때문에 회전을 빨리 시켜야 되기 위해서 뭐 차량에서 거의 한 사십에서 오십, 그리고 뭐 수수료 받으면 삼십, 거기서 세금 떼면 거의 막 오십이만 원? 네, 왜냐면 엔진을 갈아드리고 이것저것 해드리면 그 정도 남거든요. 뭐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그렇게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어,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 계기판 실키로수, 네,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보여드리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칠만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전면 유리 부분, 이런 부분들 깨끗하죠. 대시보드 상태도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around view 옵션은 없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없으면 없다. 하지만 around view 없으면 어떻습니까? 가격적으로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예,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버튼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게 무선 충전 가능한데 이제 기종에 따라서 안 될 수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럭스 단자 들어가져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통풍 열선 전부 다, 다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 볼륨 버튼 좌측에 들어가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후측방 경보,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촬영 차-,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확인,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핸들 상태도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다. 실내 상태도 굉장히 좋고 하이패스 룸미러나 블랙박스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나쁘지 않은 옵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프리미엄 럭셔리나 아니면 프레스티지라든지 이런 뭐 옵션 뭐 차선 이탈 들어가고 어, around view 들어가겠지만 사실 크게 없어도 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저는 항상 좋은 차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